때는 서기 33년 4월 중순, 이스라엘의 유월절 명절 가운데 이제 금요일을 맞이하고 그 시간이 새벽 5시 30분경이었으니 바로 오늘 우리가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회로 드리는 그 시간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의 로마 법정인 이 안토니오 성문, 그 앞에 모인 무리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그 함성 소리가 새벽을 울렸습니다. 합리적이긴 하였으나 비겁한 성품을 가지고 있는 빌라도 총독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나는 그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라. 그것이 그의 결정이었어요. 그러나 그 무리는 물러서지 아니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십자가에 못 박으라. 이 성난 폭도들 같이 그 자리에서 물러서지 아니하고 빌라도 총독에게 간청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군중의 인기를 염두에 둔 이 빌라도 총독은 마음이 흔들렸어요. 그처럼 그 새벽에 그의 부인이 그 꿈을 이야기하며 절대 그를 죄인으로 판정해서는 아니 된다, 그의 아내가 조언을 하였으나, 그러나 빌라도는 그 성난 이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그만 그가 말을 바꾸게 되었으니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처형하도록 허락하였습니다. 나는 죄가 없다. 나는 그가 어떤 죄를 범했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그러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는 인류의 역사 속에 그의 이름이 등장을 해요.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여러분, 그 모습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는 결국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되었어요. 십자가에 걸을 죄명이 필요했습니다. 무엇이 죄목이었는가? 여러분, 그것은 오직 하나, 유대인의 왕이었다. 유대인의 왕이었다. 그것이 히브리어와 헬라어와 그리고 아람어로 기록되었습니다. 아침 8시가 되었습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은 죄인이 되어 자신이 스스로 이 십자가의 처형의 방법대로 그 십자가를 메고 골고다 언덕길을 오르셔야 했습니다.
여러분, 이 빌라도 법정에서 수 없는 채찍으로 맞아 이미 출혈이 상당히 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밤새도록 신문을 당하였으니 그 십자가를 질 만한 기력이 없었어요. 그와 같은 상황 가운데서 그 골고다 언덕길을 오르게 되었습니다. 성경은 이 십자가의 고난에 대하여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 본문의 말씀으로 이미 구약시대에 말씀하셨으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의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이사야서 53장 5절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제 8시 30분경 이 병사들은 골고다 언덕에 도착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십자가에 뉘었습니다. 그리고 이 팔을 벌려서 로마의 병사의 입에는 길고 단단한 못을 물고 있었는데 이 손목에 뼈가 없는 것을 골라서 그 대못을 강하게 찔러 넣었습니다. 그리고 양 발에도 마찬가지 그 대못으로 강하게 찔러 넣었습니다. 그러니 선홍색 피가 터져 나왔습니다. 그리고서는 로마군 이 백부장이 소리쳤습니다. 십자가를 세우라. 때는 오전 9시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그 시간이 오전 9시였는데 운명하시는 때가 언제였는가? 오후 3시였습니다. 그러니 6시간 동안 십자가 상에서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십자가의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지요. 금방 죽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을 두고 천천히 그 고통, 그 아픔, 조롱과 멸시, 천대 가운데 그렇게 서서히 죽어가는 것이 가장 고통스러운 십자가의 처형 방법이었어요. 6시간 동안 고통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7마디 말을 남기시게 되었으니 여러분, 이것을 가상칠언이다. 십자가상에서 남기신 7마디 주님의 말씀이다. 그렇게 명명하고 있습니다. 이 새벽에 이 가상칠언을 하나씩 묵상할 때에 십자가를 통해 주시는 그 은혜가 우리의 심령 가운데 울려 퍼지기를 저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 말씀에 우리 다 함께 따라서 하겠습니다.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여러분, 이것은 용서의 기도입니다. 자기들이 하는 것을 그들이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죄는 철저히 미워하셨으나 그러나 죄인은 사랑하셨으니 이처럼 그들을 용서하기 위하여 친히 십자가에 달리셔서 주여, 저들이 하는 것을 저들은 알지 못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와 같은 모습으로 십자가를 지신 것이니 이 새벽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한없는 사랑이 우리의 마음에 감격이 되고 우리의 마음에 눈물을 줍니다. 두 번째 말씀이에요. 우리 다 함께 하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예수님의 양쪽에 강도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되었으니 예수님께서는 그 중에 한 사람에게 이 말씀을 주시게 된 것입니다. 두 강도가 양쪽에 십자가에 달리게 되었으나 그러나 그 두 모습은 서로가 다른 모습이었어요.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하는 한 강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비방하여 말했습니다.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는 우리를 구원하라. 이와 같은 모습으로 죄를 깨닫지 못하고 비방하여 예수님께 말했어요. 여러분, 오늘날 십자가의 용서를 받아들이지 아니하면 결국 이 강도와 같은 모습으로 예수님을 비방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십자가를 보면서도 마음에 깨달음이 없어요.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지, 바로 자신과 같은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을 위하여 달려 돌아가신 것을 인정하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습은 그저 하나의 실패자의 모습에 불과할 따름입니다. 그러나 구원을 얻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사건을 통하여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을 믿는다면 축복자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바로 우리가 그런 것이에요. 이 한 강도, 또 한 강도는 바로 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었습니다. 구세주라 여겼어요. 그러므로 구원을 호소하였습니다. 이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말씀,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우리를 구원하실 자로 믿는 자, 이 구원의 축복의 역사가 임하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말씀이에요. 우리 다 함께 하겠습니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또 따라서 하겠습니다. 보라 네 어머니라. 육신의 어머니인 마리아에게 주시는 말씀, 그리고 그의 사랑하는 제자 요한에게 이 말씀을 주셨죠. 그런데 어머니에게 여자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은 그 시대에 굉장히 포멀하고 공식적인 용어가 되는 것이니 오늘날로 표현을 한다면 권사님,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직분으로 예수님께서 어머니를 부르시는 것이니 무슨 뜻이겠습니까? 권사님, 주의 여종답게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이 어려운 상황을 이겨나가세요. 이와 같은 내용으로 어머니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어머니 곁에 있는 사랑하는 제자 요한에게 자기 대신 아들의 역할로 어머니를 섬기라, 이와 같은 내용으로 당부하고 있는 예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네 번째 말씀입니다. 따라서 하겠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자, 이게 어떠한 뜻을 가지고 있는가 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버림을 받았다고 하는 이 영적인 고통의 외침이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인류의 죄를 다 지셨기 때문에 아주 철저한 죄인의 모습으로 달리신 것입니다. 의문이 일지요. 이때에 하나님은 어디 계셨는가? 왜 하나님은 곁에서 그를 돕지 아니하셨는가? 여러분, 만일에 하나님이 그를 돕는다고 한다면 그와 같은 모습은 이 십자가 온 인류의 죄를 짊어지신 죄인의 모습으로 돌아가시는 일이 완전히 이루지 못하는 것이니 철저하게 하나님께서는 그를 외면한 것이에요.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 성삼위일체의 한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 어느 한순간도 함께 동역하시지 아니하신 적이 없으시고 함께 사역을 감당하셨는데 그 순간만큼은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그를 외면하시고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니 그 심령 가운데 아픔이 있는 거예요. 너무나 고통스러운 것이에요. 그러므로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여러분, 멜 깁슨이 만든 이 고난주간이면 보고 있는 Passion of Christ라고 하는 예수님의 수난이라고 하는 그런 영화에 여러분 이 장면이 나오지요. 하나님이 어디에 계셨는가? 철저하게 외면하신 하나님. 그러나 아픔으로 슬픔으로 그를 바라보고 계셨으니 그 골고다 언덕 위를 위에서 이렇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하나의 핏방울이 크게 확대되면서 그 골고다 언덕으로 떨어질 때에 푹 그 땅을 치면서 이 핏물방울이 퍼지게 되는데, 먼지가 흩어지게 되는데, 여러분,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실 때 아픈 마음을 표현한 하나님의 눈물방울로, 이 심볼리즘으로, 상징으로 이 멜 깁슨 감독은 그렇게 표현한 것이니, 하나님은 아파하시면서도 그에게 가까이 그를 위로하거나 그의 편에 서실 수가 없었으니 그렇게 철저하게 오늘 주신 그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는 죄인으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죄는 그러한 것이죠. 죄 용서의 이 대가는 그렇게 무겁고 무서운 이 형벌로 치루어야만 했던 그 내용을 이 십자가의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말씀입니다. 함께 한 음성으로 합니다. 내가 목마르다. 육신적인 고통의 표현이죠. 목마르다 하는 것은 그 십자가의 고통과 아픔이 그렇게 극심한 것이었어요. 여러분, 근데 우리가 잘 알아야 되겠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의 이 목마름과 고통은 여러분 우리를 위한 것이니, 우리를 대신하여 그렇게 어려움을 당한 것이니, 오늘 성경 본문에 우리가 읽었어요. 누구 때문에? 바로 죄인들인 우리 때문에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게 되신 것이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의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러므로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를 대신하여 그 아픔과 고통을 십자가에서 겪으신 것이니, 여러분, 우리가 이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체험하며 깨달은 것이니, 예수 안에 있을 때에 우리의 심령에 목마름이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의 그 목마름은 결국 우리 인생의 영혼의 목마름을 대신하여 그렇게 돌아가신 것이니, 예수를 믿는 자에게 위로부터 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심령에는 날마다 생명수로 넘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요한복음 4장 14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섯 번째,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상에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 한 음성으로 합니다. 다 이루었도다.
네, 다 이루었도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사역의 완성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완전히 다 이루신 것이에요. 십자가의 대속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셨고 사망에 쏘는 것을 이기셨고 영생을 주셨으니 여러분 믿는 자마다 바로 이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 사건의 결과인 것이, 주께서 다 이루셨습니다. 우리가 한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셨으니 우리가 어떤 잘나서 구원을 얻은 것이 아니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 우리는 바로 그 은혜를 볼 수 있는 것이니 십자가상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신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인 것이죠. 어떤 미술가가 이 소년 예수 그리스도, 그가 자라나면서 목수인 아버지 밑에서 그 목공을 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그림으로 그렸는데, 창문을 열고 창문 밖에서 비쳐 들어오는 햇볕이 그의 얼굴을 비치고, 그리고 이 그림은 뒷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뒷면에는 햇볕의 그림자가, 이 예수님의 그림자가 뒤편에 그려지게 되었는데, 그것은 예수님의 몸의 형태가 아니라 십자가가 그림자로 그 바닥에 그려진 그 모습으로 그렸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전 삶은 바로 이 십자가의 사명을 이루시기 위하여 그렇게 사신 것이니, 여러분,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고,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에 막힌 담을 허셨으니, 여러분, 그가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일로 말미암아 죽으셨으나 그러나 사흘 만에 다시금 부활하셔서 사망에 쏘는 것을 이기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 이루신 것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말씀이에요. 우리 다 같이 한꺼번에 한 음성으로 하겠습니다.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역시 누가복음 23장 46절의 말씀인데요. 여러분, 이 내 영혼을 아버지께 부탁하나이다 하는 것은 유태인들이 매일 밤 잠에 들기 전에 했던 말씀이에요. 이것이 전통적으로 내려온 것인데, 여러분, 유대인들은 그렇게 생각을 한 것입니다. 내가 자는 것이 주 안에서 자는 것이요, 그리고 아침에 눈이 뜨게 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나의 생명을 한날 또 연장한 것이니, 뭐 그런 뜻을 가지고 내 영혼을 부탁합니다. 그러고 이제 잠자리에 드는 것인데요. 여러분, 오후 3시 예수 그리스도께서 숨이 넘어가는 순간에 이 기도를 드린 것은 이제 임종을 수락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 이루었기 때문에 나의 영혼을 주님께 부탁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지막 십자가상에서의 말씀은 우리 자신의 삶을 깊이 묵상하게 하는 것이니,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오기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창조하셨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생명으로 나게 하셨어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영접하게 하셔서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시는데, 우리가 언젠가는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을 떠나게 될 것이에요. 그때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이켜 보게 될 터인데, 이 땅에 생명으로 보내신 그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나는 다 감당하였는지, 그 목적을 가지시고 이 땅에 보내셨을 터인데, 너희는 빛이요 소금이라. 그런가 하면은 천사도 흠모할 직분으로 주셨는데 나는 이 사명을 다 하였는가? 그렇다면 주님께서 부르실 때에 내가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그러므로 믿음으로 지켰으니 내가 주님의 품 안에 들어가겠습니다. 나의 영혼을 주님의 손에 부탁합니다. 이렇게 마지막 기도를 드리고 우리가 임종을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죽음은 영원한 하늘나라 천국 주님의 품에 안기는 하나의 과정이 되는 것이니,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마지막 이 말씀을 가슴에 담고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새벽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상에서 남기신 이 일곱 마디를 함께 살펴 묵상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그렇게 고백을 했지요. 갈라디아서 6장 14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십자가를 사랑하며 자랑스럽게 여기는 그와 같은 모습으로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6장 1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멘. 우리의 모든 추함, 우리의 모든 약함, 우리의 모든 연약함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 함께 못 박았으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사는 것이라. 이와 같은 고백으로 십자가의 승리를 가슴에 담으셔서 나의 추함을 십자가에 못 박으셔서 주님 기뻐하시는 이 부활의 모습으로 나는 죽고 예수로 산다, 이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기를 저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